부탁드립니다.
어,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엔믹스입니다. 어, 네, 우선 이 써클차트 뮤직 어워드에 초대해주셔서 무척 영광이었는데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어, 일단 항상 아낌없는 응원 주시는 우리 박진현 피디님, 정우 사장님, 박상범 부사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을 비롯해서 엔믹스의 활동에 많은 도움을 주시는 우리 김상호 이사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또 우리 사본부 스쿼드 <laughs> 식구들, <laughs> 이지영 본부장님을 비롯한 사본부 식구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마지막으로 내가 아주 아주 사랑하는 우리 엔믹스가 아주 아주 사랑하는 앤서, 앞으로도 계속 계속 건강하고 행복하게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다음 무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뉴 아이콘 부문 시상 이어갈까요? 구찬성 씨.
네, 엔믹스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올해 뉴 아이콘상 다음 수상자.